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서동현입니다. 저는 지금 폴스타 투 신형 모델을 시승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이 싱글모터 버전을 타고 서울 광진구에서 강원도 원주까지 넉넉한 주행 코스에서 시승을 하게 됐는데, 오늘 디자인부터 실제 주행 성능 또 최종 전비까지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이 폴스타 투의 신형 모델이 나왔는데 바뀐 점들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거의 비슷해요. 대신에 앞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원래는 검은색으로 정사각형 모양의 이런 촘촘한 체크 무늬를 넣었다면 이제는 차체 패널과 동일한 컬러로 어, 일반적인 전기차들이 하는 방법이죠. 라디에이터 그릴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디자인이 폴스타 프리셉트 컨셉트에 있었던 어, 스마트 존이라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온 건데, 그 안에 어, 자율주행을 위한 센서들을 몰아넣고 여기에 센서가 있다는 걸 직관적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는 아, 좀 심심했어요. 왜냐면 그전 그릴 디자인을 좋아했거든요. 굳이 전기차라고 해서 그 부분을 다 막고 밋밋하게 처리해야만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번 디자인 처음 봤을 때는 어, 너무 말끔해졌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보면요, 이 폴스타만의 감성 있죠. 디자인 감성. 최대한 미니멀하게. 그리고 이 차의 도어 패널을 보면 배터리 성능과 또 출력이 써 있잖아요. 깔끔한 글씨체로 표시를 해놨는데 이런 디자인 감성을 앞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에까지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문구와 함께 이 부분에 센서가 있다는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시승차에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폴스타 쓰리에 적용된 새로운 디자인의 휠이 퍼포먼스 팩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 폴스타 쓰리가 국내에 공식 출시가 되지는 않았지만 휠 디자인은 먼저 이 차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장 컬러는 총 여섯 가지입니다. 대부분 무채색이에요. 그 와중에 저희가 타고 있는 오묘한, 아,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죠? 되게 일반적으로 보면 회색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뭔가 티타늄 느낌의 그런 살짝 불그스름한 끼가 있는 그런 금속 느낌이거든요. 정확한 컬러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이런 컬러도 네, 기분 전환을 하기에 아주 괜찮은 컬러인 것 같습니다. 너무 튀지 않으면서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내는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얼마 전에 폴스타 투 long-term 시승을 하면서 어, 보여드렸었죠. 네, 이 주 동안 이 차를 타고 출퇴근을 직접 하면서 서울 시내에서 이 차를 탔을 때 충전 없이 몇 킬로를 갈 수 있고 비용은 얼마 정도가 들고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랑 완전히 똑같지 않나요? 네, 지금 운전대 디자인이나 이런 대시보드 구성 또 소재까지 네, 거의 똑같습니다. 그 외에 티맵이 내장되어 있는 이 중앙 모니터, 티맵이 연동되고 네, 풀 디지털로 만들어 놓은 계기판까지 이전 폴스타 투와 어, 실내 환경은 완전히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시승차는 싱글모터 사양인데요.
출력이 바뀌었고 구동 방식이 바뀌었고 배터리만 그대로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기존 싱글모터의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일 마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백구십구 마력까지 올라갔고요. 최대 토크도 십육 점 삼 킬로그램 미터 정도 높여서 이제 오십 점 영 킬로그램 미터의 최대 토크를 냅니다. 또 원래 싱글모터는 전륜구동이었죠. 앞에 전기모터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식은 뒤로 모터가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후륜구동이 됐고 동시에 전기모터의 효율도 올렸고요. 배터리가 그대로라는 말에 의문을 가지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폴스타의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 배터리 용량을 칠십팔 킬로와트시에서 팔십이 킬로와트시로 올리고 엘지 에너지솔루션에서 씨에이티엘로 바꿨다는 보도자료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나라 사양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국내 출시되는 신형 폴스타 투의 배터리는 여전히 칠십팔 킬로와트시의 엘지 에너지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이건 폴스타 본사 차원에서 내린 결정인데요. 어, 물론 팔십이 킬로와트시가 용량이 더 큰 덕분에 주행거리도 조금 더 늘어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선호도를 생각하고 또 우리나라 기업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네, 국내 사양에는 이전 폴스타 투와 같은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자, 배터리는 그대로고 전기모터 출력은 올라가는데 또 주행거리도 늘어났습니다. 이 싱글모터 사양의 원래 복합 주행거리는 사백십칠 킬로미터였거든요. 그런데 신형은 사백사십구 킬로미터까지 꽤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 정도면 서울 시내에서 평균 출퇴근 거리를 한 번 더 편도로 갈 수 있는, 가고도 남는 거리거든요. 페이스리프트지만 이렇게 전기모터의 성능을 올려서 총 주행거리를 신경 쓴 게 소비자 입장에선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이 주행거리가 높아진 건 구매 가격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보조금 때문이에요. 전기차 보조금은 효율에 따라서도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이번에 배터리 효율이 올라가면서 보조금도 살짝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국가 보조금만 오백만 원을 받으실 수 있고, 서울시를 기준으로 폴스타가 구형과 지금 모델의 가격을 계산을 해봤더라고요. 이 폴스타 투 싱글모터 사양 구매하시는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파일럿 팩과 플러스 팩은 대부분 선택을 하십니다. 이 파일럿 팩에는 주행 보조와 관련된 기능들이 들어있고요. 플러스에는 편의 기능 옵션들이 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를 대체로 선택을 하시는데 이전 연식과 지금 연식 이 두 차의 두 옵션을 다 넣고 국가보조금, 서울시 보조금을 모두 적용했을 때 가격 차이가 삼십육만 원밖에 나지 않는다고 해요. 물론 얼마 전부터 이전 연식을 대폭 할인해서 가격 차이가 꽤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본 출시 가격이 백만 원밖에 인상되지 않았고 보조금 혜택은 조금 더 좋아지고 또 옵션 구성이 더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전세계 판매하는 폴스타 투 기본 사양에 핸즈프리 전동식 테일게이트가 있었는데 전동식 트렁크는 그대로 남아있지만 핸즈프리 기능을 플러스 옵션으로 뺐습니다. 그 외에도 플러스 패키지에 여러 기능이 추가됐는데 오히려 이 플러스 패키지가 한 오십만 원 정도 가격이 낮아졌어요. 사백구십만 원으로 책정을 했고 파일럿 패키지는 가격이 그대로입니다. 여전히 이백구십구만 원이에요. 그래서 신형 폴스타 투 계약을 하실 분들도 이 옵션 선택에 대한 추가적인 부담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 파일럿 팩에 의문을 가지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사양이 기본으로 빠졌는데도 가격이 왜 똑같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에 픽셀 엘이디 헤드램프가 추가됐습니다. 이건 구형 버전에서는 어, 반도체 이슈로 추가되지 못했던 사양이라고 하는데 기존 헤드램프보다 더 잘게 빛의 구역을 쪼갤 수 있는 헤드램프고요. 훨씬 더 고사양의 헤드램프이기 때문에 파일럿 패키지 가격이 동결된 것도 저는 이해가 되긴 합니다. 또 이 모니터 안에 들어간 기능들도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제가 몇 달 전에 볼보의 이천이십사 년식 모델 시승 행사를 갔다 왔습니다. 신차가 나온 게 아니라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크게 바뀌어서 일 박 이 일 시승 행사를 열었었는데 그때 들어간 주요 기능들이 이번 폴스타 투 신형 모델에도 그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 비발디라는 인터넷 브라우저를 통해서 웹서핑이나 또 유튜브 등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요. 또 티맵에는 서울시 한정이긴 하지만요, 교통신호와 연계해서 내 앞에 있는 신호가 초록불이 몇 초 동안 유지가 되는지, 빨간불이 몇 초 뒤에 바뀌는지 이런 정보들을 교차로마다 표시해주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또 운전자가 장소를 검색할 때 그 장소 정보를 더 편하게 안내해주는 시스템도 있는데 그 건물에 주차가 가능한지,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기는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까지 표시를 해주거든요. 이런 정보가 없으면 저희가 뭐 예를 들어 네이버 지도를 켠다 하면 로드맵을 켜서 주-, 차 주차장이 어느 쪽인지 확인하고 또 거기에 가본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서 전기차 충전소 위치를 확인하고 이런 불편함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 모니터 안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어서 어, 실질적인 편의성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티맵에는 운전 점수 기능이 있죠. 이 점수를 가지고 보험료를 할인받는 혜택도 가끔 있는데 개인 계정을 이 모니터에 있는 티맵에 연동을 하면 그런 것들도 알아서 계산이 되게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렇게 폴스타 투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이 여러 가지가 개선이 되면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여러 카페 글을 보니까 모델 Y, 네, 후륜구동 모델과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가격대고 또 이번에 폴스타 투가 후륜구동이 되면서 굴림 방식도 같아졌는데 아, 장단점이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뒷좌석 공간이 중요하신 분들은 아마 폴스타 투를 직접 보셨을 때 실망을 하실 것 같아요. 뒷좌석이 앞뒤 거리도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고 가운데 턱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뒷좌석 공간이 넉넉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 폴스타 투보단 모델 Y를 선택하시는 게 더 합리적인 것 같고, 또 테슬라는 오토파일럿이라는 무기가 있죠. 어, 나름 이 자율주행 기술 중에서는 꽤 앞서 나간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빠지신 분들은 아마 다른 전기차는 잘 눈에 들어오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반면에 폴스타는 운전 자체를 좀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전에 전륜구동 싱글모터 버전도 저는 어, 생각보다 운전이 재밌네 라고 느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전기모터가 뒤로 가면서 후륜구동, 전형적인 스포츠 드라이빙에 걸맞는 그런 구동 형태를 가지게 됐고, 또 덕분에 앞뒤 무게 배분도 달라졌습니다. 원래는 앞뒤가 오십오 대 사십오였는데 이젠 사십팔 대 오십이가 되면서 조금 더 밸런스가 맞춰졌죠. 거기에 출력도 거의 삼백 마력으로 높아지다 보니까 조금 더 밟고 싶고 조금 더 돌리고 싶은 그런 차의 느낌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티맵 사용 비중이 여전히 높잖아요.
어, 볼보와 마찬가지로 이 차에는 어, 순정 티맵이 그리고 전기차에 최적화된 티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사용할 때 느낄 수 있는 친근함, 그런 편리함, 익숙함 이런 것들은 폴스타가 개인적으로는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long-term 시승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기차 충전 시설이 뭐 집이나 회사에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곳만 있다면 내연기관 대비 유지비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조금 전에 프레젠테이션에서 폴스타 투와 동급 내연기관 모델의 일 년 유지비를 계산했습니다. 일 년 동안의 평균 주행거리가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내연기관 버전은 거의 이백오십만 원에 가까운 비용이 계산이 됐고, 반면에 폴스타 투는 약 팔십삼만 원에 그쳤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출발 후에 거의 칠십칠 킬로미터를 조금 넘게 운전을 했고 대부분 코스가 고속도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차감을 말씀드리면 어, 사실 서스펜션이 바뀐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전 폴스타 투와 느낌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폴스타 투는 마냥 부드러운 차는 아니에요. 세상이 볼보의 고성능 브랜드에서 나온 메이커에서 그런지 듀얼 모터의 올린즈 사양이 아닌 이 기본 서스펜션도 나름 탄탄한 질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고속도로에서는 특히 바닥으로 깔아주는 안정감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시내에서도 괜찮은데 사실 부드러운 승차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철 같은 걸 지날 때 아, 조금 단단하다라고 느끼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올린즈 서스펜션보다는 일상적으로 쓰기에는 이 싱글 모터의 기본 서스펜션이 훨씬 낫긴 합니다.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방음이나 진동 대책도 신경을 쓴 게 모터를 뒤로 옮기기만 한 것뿐만 아니라 그 주변 부싱들도 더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이 전기 모터에서 나오는 고주파 그리고 전자파 같은 걸 막기 위해서도 더 개선을 해놨습니다. 추가로 전기 모터가 없어진 이 앞에 공간에는 보강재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전방 충돌에 대한 안정성도 더 올렸고요. 기존의 배터리와 승객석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들, 그런 것들도 그대로 여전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주행 느낌에 대한 결론을 내보면 이전과 동일합니다. 네, 여전히 안정적이고 여전히 탄탄하고 묵직한 감각이 살아있는, 거기에 더 출력이 높아지면서 더 시원시원한 가속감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왕 후륜구동으로 바뀌었는데 이 직진만 하긴 아쉽잖아요. 그래서 좀 전에 출발하는데 일부러 경로를 벗어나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빠지는 것보다 조금 더 늦게 나와서 winding 코스를 살짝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어, 삼백 마력 확실히 체감됩니다. 오, 너무 빨라요. 이백 마력대라고 만만하게 볼 게 아니었거든요. 전기차가 워낙 초기 반응이 좋고 가속력이 빠르다 보니까 일상에서 타기에는 충분히 오버스펙이에요. 사실 이백삼십일 마력은. 아, 그런데 이제 기본 사양이 삼백 마력이 되다 보니까 아, 이건 조심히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전륜구동 폴스타도 충분히 재밌다고 느꼈는데 경쾌한 맛이 좋네요. 확실히 <laughs> 후륜구동의 이 이점, 그리고 더 나은 무게 배분이 주는 건 물론 이거보다 더 높은 페이스로 달려봐야 그 진가를 알겠지만 이 정도로 달려도 굉장히 사뿐하게 속도를 올리고 또 원하는 대로 방향을 꺾어주는 이 느낌이 너무 재밌습니다. 네, 여러분 확실해졌습니다. 성능을 위해서 듀얼 모터를 무조건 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전 싱글 모터의 출력이 아쉬웠던 분들은 이번 거 꼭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빠르고 재밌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이천이십사 년식 폴스타 투는 모든 면에서 개선이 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전기모터 성능이랑 주행거리를 동시에 올린 게 저는 가장 와닿았고요. 그리고 옵션 구성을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더 합리적인 구성으로 바꾼 것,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 결론적으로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 싱글 모터 사양의 경우 기본 가격은 백만 원밖에 오르지 않아서 이 신형 모델의 가격이 많이 오르면 어떡하지라고 고민했던 분들에게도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닌가 싶어요. 아, 그리고 제가 저번 폴스타 때는 안 그랬는데 코너만 보면 자꾸 밟고 싶어집니다. 지금 길도 너무 좋고 차도 경쾌하고 재밌다 보니까 아, 원래는 끝까지 가서 전비가 좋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계속 오른발이 가만히 있질 못하네요. 제가 저번 롱텀 시승할 땐 전비 낸다고 거의 못 밟았거든요. 그 한을 지금 여기서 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식 폴스타 투 새로워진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일단 오늘 짧은 시승을 통해서는요, 정말 많은 부분이 좋아졌는데도 가격 인상이 크지 않은 점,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호감으로 다가왔거든요. 과연 이 차를 실제로 구매하시게 될 분들도 저랑 같은 느낌을 받으실지 참 궁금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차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